네, 안녕하십니까. 대전학교 투수 송영진입니다. 어, 이제 사 학년 때부터 시작했으니까 아마 팔 년에서 구 년째인 것 같습니다. 어, 처음에 이제 아빠랑 단둘이 야구장에 갔는데 이제 한화이글스 선수들이 야구하는 거 보고 멋있어 보여갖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 딱 보고 아, 공부 대신 운동이 좀 잘 맞는구나 생각해서 어, 이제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조금 이 실력이 좀 올라왔는데 고등학교 때 이제 구속 늘고 이제 마운드 올라와서 잘 던질 때가 가장 야구를 잘 생각했구나, 네, 생각했습니다. 네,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시작할 때부터 투수했습니다. 야구장 한 가운데 서 있는 선수가 투수이기도 하고 류현진 선수가 공을 던질 때 가장 멋있어 보여갖고 네, 투수가 어, 저 일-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부산에서 명문고 야구열전이라고 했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야구를 하면서 어, 백사십이라는 최고 구속을 네, 찍었을 때가 가장 인상 깊었을 것 같습니다. 다 경험이고 이제 프로도 가서 이제 더 큰 선수가 되려면 제일 안 좋았던 경기도 다 기억에 담고 싶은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살짝 부담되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저한테 관심을 좀 네, 주시니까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되고 더 노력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엘에이 다저스에 있는 워커 뷸러라고 있는데 그 선수가 네, 롤모델인 것 같습니다. 일단은 파워풀한 어, 투구폼을 가지고 이제 빠른 구속도 되고 제구도 되고 해서 아, 이 선수가 가장 멋있구나라는 생각을 갖고 해서 롤모델로 삼게 됐습니다. 만약에 제가 아시안게임을 진짜 간다고 하면 이제 지금 프로에 있는 선수들과 같이 운동도 하고 시합도 하면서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었는데 이제 그게 일 년 연기되면서 어, 그런 부분에서 이제 아마추어가, 아마추어에서 제가 가면 이제 배울 것도 많고 한데 이제 연기가 돼서 조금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 힘이 되는 사람 저희 아마 또 가족이니까 네. 저희 엄마 아빠가 가장 힘이 되고 네, 저를 뒷바라지를 잘 해주시니까 네, 그걸 네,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저희 아빠가 또 운동을 좀 하셔갖고 저 어렸을 때 이제 같이, 어, 운동 같이 하면서 아빠께서 네, 많이 가르쳐 주시고 좋은 말씀 해주시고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일단 첫 번째 목표, 목표가 일단 프로 생각하고 있고, 진짜 만약에 프로가 안 된다고 하면 네, 대학교 가서 꿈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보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가고 싶은 팀이요? 아, 저는 이제 저기 네, 가고 싶습니다. 어, 저를, 어, 더 <laughs> 잘 키워주고 케어해줄 수 있는 좋은 환경이 있는 네, 구단에 가고 싶어갖고 네. 아, 저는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네, 갈 것 같습니다. 저는 제가 라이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제 한계를 뛰어넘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라이벌이고 딱히 라이벌은 없는 것 같습니다. 리그에서는 어, 그 북일고 김채훈 선수라고 있는데 그 선수가 이제 제 빠른 볼이랑 변화구 컨택도 잘하고 해갖고 아, 이 선수는 진짜 타격 센스가 좀 있구나 생각하고 부드러운 팔스윙과 예, 일단 전체적으로 몸이 부드럽고 그 부드러운 폼에서 빠른 공과 제구가 조금 강점인 것 같습니다. 네. 어, 일단은 어, 기복이 좀 심해서 약간 그런 기복을 좀 없애면 더 좋은 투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네, 기복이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. 기복이 좀 심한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은 마운드에서 조금, 음, 흥분하고 이제, 이제 마음이 좀 들떠서 약간 그런 게 있어서 일단 더 가라앉히고 저 스스로 더 네, 마음을 더 추스를 수 있는 네, 그런 쪽으로 좀 네, 프로 가서 더 열심히 해서 이제 메이저리그까지 진출해보고 싶은 그런 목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어, 전국대회 우승이 이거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진짜 간절하고 그만큼 저희 팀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어, 전국대회 우승 이거 하나 진짜 해보고 싶습니다. 대전고 화이팅! 감사합니다.